방어 한 마리. 어, 오, 이야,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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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이야, 잘한데.
좋아, 좋아, 좋아.
이야, 다 올라왔다. 그래도 보인다. 오, 삼치다, 삼치.
삼치야.
오,
삼치. 이야.
오, 블랙바이트.
뭐라다. 빵 두 마리 따라오네.
오, 막 쫓아온다. 서.
어디 갔노? <laughs> 아씨.
그렇지.
방어야, 방어. 알방어. 아, 씨, 역가 걸리는 거구나.
얘도 히트.
오, 참복.
참복이다.
이야, 참복.
와, 나 사이즈 좋다. 좋다, 이거. 참복입니다, 참복. 같이 먹다, 이거.
아, 힘이 안 돼.
힘이 안 돼.
와, 야, 천천히.
천천히 가면 봐요. 힘 빼고 천천히 가면 봐요. 천천히.
안 가면
투나.
아, 나
들고 가실 거죠?
예, 예. 아, 이거 너무 맛있는 고기다.
이거 좋습니다.
히트!
다 왔다. 다 올라왔다. 조금만 버텨봐요.
야, tuna. 이야.
와, 어우, 잡대. 우와, 오늘 장어다, 장어. 와.
자, 혼자 해결해야 돼요. 좋다. Tuna.
나온다, 오늘.
자, 생애 tuna 잡는데 혼자 해결해야 돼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다 올라왔어요. 다 올라왔어요. 자, 드롭봉 하시오. 드롭봉 하세요. 좋아. 우와, 우와. 좋아. 우와. 야, 쳐보자. 쉽게 잡는 낚시. 잘한다. 이야, tuna, 뭐, 오, 삼치, 뭐, 못 잡는 게 없네요. 이야.
좋다. 와, 뺀다. 와, 따. 이거 뭐고, 이거? 와, 씨. 오. 와, 씨. 오우, 야, 떤다, 떤다. 와, 튜나가. 와, 와, 튜나네. 와, 씨. 와, 와, 따 사이즈 좋다.
삼치.
어서 물었어. 오, 와, 떠있네, 고기. 와, 씨. 오.
뭘 떨어? 방어, 알방어.
와, 가서 물었다. 왔습니다. 이야, 이거 뭐 일타 일피야, 이거. 야, 어깨 이거 빠지겠다, 이거 뭐. 방어 잡다가. 와. 한번 놀러 오세요. 이거 뭐 던지면 올라옵니다. 와. <laughs> 자, 나왔습니다.
뭐야?
오후. 자, 던지면 올라오는 방어. 하일방어입니다. 와룡호.
뽀고네, 뽀고.
다 왔어, 뭐.
또 내 탓하고.
와.
간다, 간다.
아, 또
와, 씨. 좋대.
tuna가.
자, 올라갑니다. 두 마리가. 와, 씨. 두 마리가, 두 마리가.
Tuna. 삼치.
아, 삼치네. 와.
삼치, 멸건.
와. 오, 또, 우와, 야, 야. 빵 좋은 거 봐라.
자, 오늘 5명 출조했습니다. 오후에. 5명 출조에 방어, 뭐, 이거 뭐야, 참복어, 까치봉, 뭐, 삼치, 방어, 삼치, 뭐, 자, tuna, 뭐, 이 정도로 잡았습니다. 5명 쏘는 던지면 일단.